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플레이터 아군 이름표만 보이게 하는 법을 여쭤보시는 분이 많아서 어떻게 하는지 설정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처럼 이렇게 딱 이름표만 나와있죠? 그냥 플레이터를 완전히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 플레이터 아무 설정도 안 한 초기 상태예요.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아군 플레이어 탭에 가세요. 가셔서 Only Damage Player 체크 해제하시고 Only Show Player Name만 하세요. 그러면은 일단 체력바가 사라집니다. 이걸 체크를 안 하면 아군 이런 체력바가 보여요. 그래서 Only Show Player Name을 체크해 주시면 체력바가 사라지고 Use Class Color를 체크하시면 클래스 컬러에 맞게 이름표가 생깁니다. 근데 이거는 던전이나 raid 가면은 이 기능은 되지가 않기 때문에 뭐 중요하진 않아요. 그 Player Name Text에 가셔서 왔다 갔다 하시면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 여기 허수아비에 캐스터가 없어서 캐스팅 바가 아마 생길 거예요. 그, 어, 방금 페이스열 보였죠? 이걸 어떻게 없애냐? Cast Bar 탭에 가셔서 Hide Friendly Quest Bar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군 플레이어에 Only Show Player Name, Quest Bar 탭에 Hide Friendly Quest Bar 두 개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아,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냥 하시면 아마 raid 같은 데나 이런 데 가시면은 이름표들이 날라다녀요. 다른 이런 허수아비나 뭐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막 여기 위에 뜨고 난리가 납니다. 이 WeakAura를 설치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플레이터 아군 이름표만 켜는 법이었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